정다워 기자가 준비한 시간인데요. 오늘은 여자부 이적에 관한 이야기를 또 준비해 주셨습니다.
네, 뭐 지난주에 이제 남자부 FA 이적 시장 얘기를 했습니다. 남자부 같은 경우는 이제 나경복 선수 한 명이 움직이면서 이제 보상 선수로 이후에 이적한 선수들의 이야기를 좀 했는데, 여자부는 사실 이번 그 비시즌 FA 시장이 정말 재밌었습니다.
그렇죠.
굉장히 빵빵 터지는, 특히 A그룹에 속한 선수들이 많이 이동을 해서 뭐 역대급 시즌이 아니냐 이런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많은 선수들이 이적을 했습니다. 특히 이제 4월 17일부터 19일 3일 동안 발표된 이 FA 대어들의 이적이 굉장히 팬들을 혼란에 빠뜨리는 그런 내용이 있었죠. 일단 최대 이적이라고 하면 이제 디펜딩 챔피언 한국도로공사에서 박정아 선수가 페퍼저축은행으로 이적한 게 가장 큰 소식이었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 날에 이제 정대영 선수가 GS칼텍스로 이적했고요. 그러니까 한국도로공사의 그 극적인 우승을 이끌었던 두 선수가 이제 떠나게 된 거고요.
네.
또 같은 날에는 현대건설의 황민경 선수가 이제 IBK 기업은행으로 이적을 하면서 또 한번 화제가 됐고, 여기에 또 김수지 선수가 반대죠. 이제 IBK 기업은행에서 흥국생명으로 이적하는 소식이 또 전해졌고요. 그리고 이제 트레이드를 통해서 박정아 보상 선수로 한국도로공사가 이고은 세터를 지명을 하는 일이 있었습니다. 페퍼저축은행 이제 보호 선수로 지정을 안 해서 굉장히 어떻게 보면 신의 한 수라고 볼 수가 있고, 페퍼 입장에서 보면 좀 당황스러운 뭐 그런 상황이었고, 결국 이제 페퍼저축은행 최가은과 이고은 선수가 트레이드되는 이런 일종의 해프닝도 있었고요.
네.
정관장의 고희정 박은지 선수가 한국도로공사의 김세인 안예림 선수와 자리를 바꾸는 트레이드도 있었고, 또 FA 최선아가 페퍼저축은행으로 또 이적을 했고요. 또 무상 트레이드를 통해서 고민지 선수가 현대건설 유니폼을 입는 등 아주 정말 많은 선수들이 이적을 한 시즌이었습니다.
네, 이렇게 나열만 해도 정말 얼마나 큰 변동이 있었는지 다시 한번 느껴지는 또 시장입니다. 특히나 이 시즌 때에는, 이 프리시즌 때는 하루하루 또 뉴스를 확인하는 재미도 있었는데요. 과연 그렇다면 이렇게 팀을 옮긴 선수들은 현재까지 좀 어떤 성적을 좀 보유하고 있는지도 이야기해 주시죠.
사실 선수 이동만 놓고 보면 남자부보다 훨씬 많다는 느낌이 드는데, 지난주에 말씀드렸다시피 남자부 같은 경우는 이적 후에 활약하는 선수들이 의외로 굉장히 많아요.
네.
팀 내 비중도 높고. 근데 여자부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적한 선수들 중에서 굉장히 존재감이 강하다, 이런 선수를 사실 찾는 건 조금 어렵습니다. 그게 좀 아이러니하다고 볼 수 있겠고요. 아무래도 이제 뭐 부상이라든지 뭐 컨디션 난조라든지, 특히나 이제 올해 같은 경우는 이제 비시즌에 국제대회가 많았잖아요. 그래서 그런지 이제 조금 좀 활약이 조금 미미한 것 같고, 여기에 또 이제 아시아 쿼터로 새로운 선수들이 들어오면서 좀 국내 선수의 비중이 좀 줄었다. 이것도 이제 조금 이유가 될 것 같고요. 그래도 이제 후반기가 되면 또 FA로 이적한 선수들의 활약이 조금 더 나아지지 않을까 기대를 합니다.
확실히 팀을 옮기면 뭐 환경적인 변화도 있고요. 선수 스스로의 마음도 조금 부담이 될 수 있는 부분이 확실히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마음을 가장 잘 이해할 수 있는 분이 또 여기 스튜디오에 있죠. 류윤식 위원, 이 마음 좀 어떤 마음일까요?
그렇죠. 일단 트레이드를 하고 이적을 하게 되면 의욕이나 이제 열정은 굉장히 넘쳐요. 그렇기 때문에 마음가짐에서는 전혀 문제가 안 되는데 그래도 이제 이 팀이 무엇을 나한테 원하는지, 그리고 이 팀의 색은 무엇이고 왜 나를 선택했는지를 잘 파악해야 되는 게 그게 굉장히 중요하고요. 이게 공격적인 부분을 원하는지 아니면 수비적인 거, 때로는 이제 화이팅, 이러한 분위기 반전을 원하는 부분이 또 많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을 이제 맞춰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
그러면 이적 후에 생각처럼 잘 풀리지 않을 때는 좀 어떻게 방법을 찾아갈 수 있을까요?
자기 자신이 잘하는 부분이 있어요. 그런 단점은 오히려 더 보완하려고 노력을 하고 장점을 이 팀도 알 거예요. 나의 장점이 무엇인지. 그래서 나를 원했고 나를 택한 그런 부분이 있을 텐데 그러한 장점을 최대한 더 극대화시키면 팀에 더 보탬이 되려고 노력을 해야 될 필요성이 있어 보이네요.
확실히 또 팀이 나를 찾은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조금 더 집중해서 나에게 집중한다면 또 선수들도 빠르게 활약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렇다면 이번 시즌 이적한 선수들 가운데 정다워 기자 눈에 가장 많이 띄는 선수는 좀 누군가요?
저는 이제 황민경 선수를 좀 꼽고 싶습니다. 뭐 이번 시즌 전 경기에 출전을 했고요. 뭐 첫 경기 제외라고 나머지 경기 모두 선발 출전을 하면서 뭐 아웃사이드 히터 한 자리를 잘 책임져 주고 있고요. 그러니까 황민경 선수가 사실 이제 공격적인 측면에서만 보면 이제 뭐 엄청난 수준이라고 보긴 어렵죠. 하지만 뭐 리시브, 뭐 수비, 또 연결, 보이지 않는 곳에서 아주 제 몫을 많이 하는 선수잖아요. 그리고 사실 이 IBK 기업은행의 약점 중에 하나가 이 아웃사이드 히터들의 이제 기복. 이 경기에선 잘하고 저 경기에선 못하고 공격도 그렇고 수비도 그렇고 흔들리는 모습이 늘 자주 나왔잖아요, 지난 시즌까지.
네.
하지만 이 황민경 선수는 저는 이제 가장 큰 장점으로 기복이 워낙 적다. 어떤 경기에서도 어떤 상대를 만나도 언제나 1인분은 하는 선수라는 생각이 들고요. 그렇기 때문에 아마 계속 선발 출장하는 게 아닌가 싶고요. 현대건설을 보면 시즌 초반에 이제 황민경 선수 공백을 좀 못 채워서 좀 어려움을 겪었어요.
네.
그것만 봐도 황민경 선수가 얼마나 팀에 필요한 선수고 존재감이 얼마나 큰 선수인지 알 수 있는 것 같습니다.
네, 화려한 플레이는 아니지만 이 알토란, 살림꾼이란 수식어가 참 잘 어울리는 황민경 선수인데요. 또 이렇게 이적해서도 자신의 역할을 잘 해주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반대로 조금 아쉬운 선수도 한 명 꼽아주시죠.
뭐 박정아 선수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. 3년 최대 23억 2,500만 원의 대형 FA 계약을 맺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기대를 많이 모았습니다.
네.
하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박정아 선수가 이제 비시즌 내내 이제 대표팀 일정을 좀 과도하게 소화를 많이 했습니다. 당연히 이제 체력적으로 지칠 수밖에 없고 또 팀 동료들과 훈련할 시간도 적었고요. 또 최근에는 또 이제 어깨 부상까지 있어서 뭐 기대에 미치는 활약은 하지 못했죠. 오늘 경기 전까지로 공격 성공률이 이제 32%, 공격 효율은 22%, 좀 많이 낮은 편입니다.
네.
근데 또 보면은 이 박정아 선수는 전반기보다는 아무래도 후반기에 늘 잘하는 선수잖아요. 지난 시즌에도 가장 중요한 순간에 맹활약했고 차차 좋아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
네.
뭐 박정아 선수가 누구보다 잘 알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제 페퍼저축은행의 순위를 끌어올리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이제 박정아 선수가 역할을 잘 해줘야 되고요.
또 이제 김수지 선수 7월 무릎 부상을 당하고 최근에 또 목에 담 증세가 좀 왔다고 하더라고요. 이번 시즌에 아직 두 자릿수 득점이 없습니다. 조금 더 잘 해줘야 되는 선수인 건 맞기 때문에 뭐 부상 상태가 좀 호전되고 또 팀에도 잘 녹아든다면 후반기에는 더 큰 존재감을 보이지 않을까 기대합니다.
네, 또 확실히 이 이적이라는 게 이 팀에서 필요로 해서 또 부른 선수이기 때문에 아까 류윤식 위원의 이야기처럼 조금 더 자신에게 집중해서 좀 당당하게 경기를 치른다면 좋은 플레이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렇다면 이 두 분 오늘 경기도 함께 지켜봤고요. 이 스페셜 V 하면서 류윤식 위원도 여자부 경기 참 많이 봤습니다. 그럼 두 분이 생각할 때 이 후반기 코트를 찢을 이적생 한 명씩만 꼽아준다면 동시에 대답할까요?
네.
하나, 둘, 셋.
박정아.
박정아. 네.
<laughs>
역시 이 슬로우 스타터 박정아 선수인가 봅니다. 먼저 류윤식 위원부터.
그렇죠. 제가 생각하는 이제 박정아 선수는 이제 표정의 변화가 거의 없어요.
네.
그러면서 이제 자기의 할 역할을 정확하게 잘 알고 충분히 잘해주는 선수인데요. 이제 페퍼저축은행이 3년차 신생팀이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고참인 선수들, 이제 팀의 주축이 되는 선수들이 이적을 하고 트레이드 했을 때는 그 팀의 문화, 색깔을 좀 만들어갈 필요성이 있어 보이는데, 이제 이런 고참인 선수, 박정아 선수, 이런 또 주축이 되는 선수가 지금 박정아 선수인 만큼 이 박정아 선수가 이 팀의 그 역할을 또 잘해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정다워 기자는 좀 어떤 이유에서 박정아 선수를 꼽았을까요?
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아무래도 슬로우 스타터고 오늘 경기 보고 제가 아, 그래도 살아난다.
<laughs> 이제 시작됐다.
살아난다. 네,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.
<laughs> 네.
그러니까 늘 사실 박정아 선수는 매 시즌 좀 떨어졌나? 한때가 옵니다.
네.
하지만 결국에는 중요한 순간에 이제 제 몫을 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저는 이번 시즌에도 다르지 않을 거라고 보고요. 실제로 오늘 경기만 봐도 아, 이제 뭐 크게 걱정 안 해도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습니다.
네, 확실히 또 오늘 경기에서 또 공격이면 공격, 또 리시브에서도 많이 성장된 모습을 보여줬던 박정아 선수고요. 이제 중반이 됐습니다. 또 남은 시즌 또 자신의 진가를 어떻게 입증해 나갈지도 함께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2주 동안 남녀부 이적생들을 살펴봤습니다.